우리 기술로 독자 설계해 건조한 3,000톤급 최신예 잠수함 신채호함이 4일 해군에 인도됐습니다. 우리 군은 도산안창호함, 안무함과 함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는 전략 잠수함 3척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우리 기술로 설계해 건조된 3,000톤급 전략 잠수함 신채호함이 4일 해군에 인도됐습니다. 신채호함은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운용이 가능한 수직 발사관을 탑재했습니다. 또 함내 산소 사용으로 수중에서 전원 공급이 가능해 잠항 시간을 늘려주는 체계와 소음 저감 기술을 갖췄습니다. 최신 기술을 적용한 만큼 정밀한 공격, 은밀하고 안정적인 작전이 가능할 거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신채호함 승조원들을 비롯하여 우리 잠수함 사령부 총원은 신채호함이 조국 해양수호의 선봉에서 최상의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신채호함은 2007년 시작한 3,000톤급 한국형 잠수함 사업의 마지막 잠수함입니다. 2021년 도산안창호함, 지난해 안무함에 이어 신채호함이 인도되면서 해군은 SLBM 운용이 가능한 전략 잠수함 3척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신채호함 인도 과정에는 방산 관련 주요 9개국 인사들이 참석해 한국 함정의 우수성을 확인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3,000톤급 잠수함 독자 개발임에도 적기에 개발 인도하였다는 점입니다. 이는 한국 조선업계의 잠수함 설계와 건조 능력이 성숙되고 안정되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해군은 전력화 훈련을 통해 작전 수행 능력을 평가한 뒤 올해 말 신채호함을 실전 배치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박인배입니다.